달밤이의 독일 교환학생 다이어리. 한국으로 돌아가기까지 약 일주일이 남았습니다. 친구들에게 줄 기념품을 너무 많이 산 관계로 한국으로 택배를 부치기로 합니다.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독일에서 사귄 친구들을 다 만나기로 했어요.
The people who wear the mask, I was in the.
그 첫 번째 주인공은 앨리슨이었답니다. 보고 싶을 거야.
오늘 이 친구들과도 마지막으로 모임이 있는데 뭘 해줄까 하다가 제가 아끼는 사람들한테 이런 글 써주거든요. 너답게 살라고, 너다운 게 제일 멋있는 거라고. 그래서 이렇게 오랜만에 켈리펜을 잡았습니다. 애들이 좋아했으면 좋겠다.
Interview. Ken?
그 와중에 켄이 엘리베이터에 갇히기도 하고요.
You alright?
Okay, we are all here. I'm all here. What the fuck?
Ken? Cheers.
Oh my god.
겨우 구출되는 켄.
This is like a soup. You can. Yeah.
그렇게 준비한 선물을 나눠주며 재밌게 수다를 떨다가
Secret.
장소를 옮겨 international한 댄스 battle을 합니다.
We were
인도 음악부터 스페인,
So it's important.
그리고 한국까지. 결국 클럽까지 갔다는 후문이. 이렇게 놀다가도 출국 전 해야 할 일들은 잊지 말아주기로 합니다. 하루는 Anmeldung을 위해 새벽부터 외국인청에 갑니다. 서류 처리 10초 만에 끝난 거 실화냐?
형 크칼 A 맞으셨네요.
학교에 들러 성적 처리도 마무리를 해주고요.
A 받을 줄 몰랐어.
저녁에는 프란잘의 송별 파티가 있었어요. 오랜만에 보는 반가운 얼굴 야니기도 함께했습니다. 이 순간을 기억하기 위해 셀피도 남겨줍니다.
But it's really bad, the lighting. Yeah, it's better.
2, 3.
Are you gonna miss Pranjal?
I wish.
Oh, absolutely.
Absolutely. <laughs> You thought about it for a second.
Because no. <laughs>
You're a liar! <laughs> You're a compulsive liar!
I mean, no, I mean, I'm so touched, so I forgot my English.
Liar, bitch.
I mean, really, because without Pranjal, we can't meet each other.
정말 이 모임에 공이 큰 사람이라 많이 그리울 것 같습니다.
하루는 수강 신청을 위해 한국 시간에 맞춰 새벽 2시에 수강 신청을 했어요.
와, 제발. Yes, 성공.
저녁에는 저의 독일인 버디 탄야와 줄리아를 만나기로 했어요.
This is the last time. This is my last video.
Spanish pub이라서 칵테일이랑 타파스 plate를 시켰는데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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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too bright.
멀쩡한 타파스에 독일을 껴얹은 그런 맛이었습니다.
I prepared just little presents for you. There is letter behind them. I tried to write it down in German, <laughs> so maybe there is some grammatical faults in there. This is Korean mask, and it has 10 packets.
K-뷰티의 선두주자 마스크팩도 선물했어요.
I mean, I think I only saw you one time.
처음 독일에 왔을 때 기숙사 문제부터 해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됐던 독일 친구들이라 정말 헤어짐이 너무 아쉬웠어요.
Bye. Yeah.
All have a safe flight.
See you someday in Korea or in Germany again.
한국에서 혹은 독일에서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며 Auf Wiedersehen.
<laughs> Maybe. <laughs> This is the last time for Yannick, right?
그리고 오늘은 야니기와도 마지막 날이에요.
You sure? You can get up? Like,
가장 어린 만큼 활기찬 에너지로 한국 가기 전 일주일을 채워줘서 고마웠어, 야닉.
With your popcorn.
그리고 바로 다음 날은 리카르도의 송별의 날이었어요.
Really?
Yeah.
What happened later?
I mean, I think they were like, what? We're like 9 years old or something. What do you mean?
며칠 전 떠난 버지니아와 함께 비로소 이탈리아 친구들도 모두 집에 갔네요.
Group every day.
몰라.
그리고 드디어 어김없이 찾아온 저의 송별의 날.
마지막 날이라고 이렇게 날씨가 좋은지.
날이 좋아서 어쩌다 보니 마지막 모임을 근처 쿠 호수에서 하게 됐는데요. 기대감 없이 갔던 터라 정말 너무 고요하고 아름다웠습니다. 정말 어느 곳보다도 잊히지 않을 강렬한 인상을 남겨준 곳이었어요.
Like next to the lake, like to the river as well.
문득 죽어서 눈을 뜨면 이런 곳이 내 앞에 펼쳐졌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Yeah, also the picture.
이곳에서 저의 마지막 독일의 추억을 남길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마지막 짐 정리를 해줍니다.
스카피도 안녕.
내 돈 15유로나 내고 이불 커버도 혼자 1시간 걸려 교체해줍니다. 겨우 짐 정리를 끝내고 마지막으로 기숙사의 모습을 담아봅니다. 첫날 이곳에 들어왔을 땐 텅 비어있는 이 방이 참 막막했는데 이렇게 또 떠나게 되네요.
안녕 707. 처음 뮌헨 도착했을 때 딱 이 광경이었는데 진짜 돌아가긴 돌아가는구나. 아니, 짐 잴 때 제가 가져온 휴대용 저울이 깨졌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마음이 졸였는데 다행히 큰 거는 23.7, 작은 거 좀 넘었는데 그냥 해주셨어요. 그래서 Danke schön Danke schön 엄청 하고 왔습니다.
주변에 돌아가는 상황은 정말 한국을 간다고 말해주고 있는데 정작 저는 비행기를 타서도 실감이 안 나더라고요.
제공이 유무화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코로나 바이러스와 가까워지는 게 실감이 날 따름입니다.
이를 거부 시 입국이 허가되지 않음을 유의하여 주십시오.
돌아가는 도중에도 영상 편집은 잊지 말아줍니다. 누군가 제게 교환학생 생활이 행복했냐고 묻는다면 저는 글쎄요 라고 말할 것 같아요. 다만 저에게 좋은 경험이 되었다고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쉬면서 충분히 나에 대해 탐구하고 충분히 여유 부릴 수 있었던 시간을 통해 참으로 막막한 취업이라는 미래에 한 발짝 다가설 수 있는 힘을 얻은 것 같습니다. 벌써부터 이 순간들이 꿈이었던 것처럼 기억들이 희미해져 가지만 그럴 때마다 여기에 남겨진 영상들을 보며 그때 그 시절의 나를 충분히 추억할 것입니다. 5개월 동안 저의 교환학생 발자취를 따라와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달밤이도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그럼 Auf Wiedersehen! 마지막 일기 끝!